안녕하십니까. 송준호 변호사입니다. 헌법재판소가 2023년 9월 26일 병역법 3조 1항에 대해서 합헌 결정을 하였습니다. 남자만 의무적으로 군대를 가는 것은 평등하지 않다는 주장에서 시작된 것인데요. 헌법재판소는 과거에도 병역법 3조 1항에 대해서 합헌 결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남자만 의무적으로 병역 의무를 지는 것에 대해서 합헌 결정을 하였습니다. 헌법 제39조를 보면요. 1항에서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방의 의무를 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병역법이 헌법을 구체화하고 있는데요. 병역법 3조 1항을 보면 대한민국 국민인 남성은 헌법과 이 법에 정하는 바에 따라 병역 의무를 성실히 수행하여야 한다. 여성은 지원에 의하여 현역 및 예비역으로만 복무할 수 있다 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헌법재판소는 이러한 이유로 합헌 결정을 하였는데요. 주요 부분만 말씀드리면 헌법재판소로서는 제반 사정을 고려하여 법률로 국방의 의무를 구체적으로 형성해야 하는 국회의 광범위한 입법 재량을 존중할 필요성이 있다. 두 번째로 장기적으로는 출산율 변화에 따른 병역자원 수급 등 사정을 고려하여 양성징병제도의 도입 또는 모병제로의 전환에 관한 입법 논의가 사회적 합의 과정을 통해 진지하게 검토되어야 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현재 시점으로서는 입법자의 판단이 현저히 자의적이라고 단정하기 어렵다. 표현은 멋진데요. 요약하자면 여자도 의무적으로 병역 의무를 다해야 할지 말지는 헌법재판소가 판단할 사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국민의 대표자가 모여있는 국회에서 결정할 사항이라는 것이죠. 출산율 감소로 병역 의무를 다할 사람들이 점점 줄어가고 있습니다. 10에서 15년 정도 뒤면 이 문제가 현실화될 텐데요. 그때가 되면 여성에게도 의무적으로 복무를 하게 되는 제도가 생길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직접 군대를 가는 것은 아닐 테고요. 현재 남자들이 일부 하고 있는 대체 복무제도, 예컨대 사회복무요원이 있죠. 여성들에게는 사회복무요원 등으로 일하게 하는 방법으로 대체복무제도가 생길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병역 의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